안녕하세요. 좋은 책 좋은 삶 꼬꼬독의 김민식입니다. 좋은 삶이란 어떤 삶일까요? 끝이 좋으면 다 좋다라는 말이 있죠. 저는 삶을 마무리하는 노년의 삶이 풍요롭다면 좋은 삶이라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멋지게 나이 들어 행복한 노후를 살아가는 인생 선배들의 삶을 살펴보며 노화를 낙관적으로 바라보는 자세를 키워주는 책을 소개합니다. 살아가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나이가 들수록 더 생산적이고 만족스럽게 살아가는 법. 마시 코트렐 홀, 엘리자베스 엑스트롬 저, 김한슬기 역, 웨일북. 저자들은 멋지게 나이 드는 비법이 궁금해 100세 이상 장수하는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비결을 물었어요. 그들은 뭐 별로 특별할 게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매일 배우고 참여하고 즐거움을 찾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을 뿐이라고요. 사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만 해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잘 늙으려면 매일 부지런히 신체, 인지, 정신, 영적 건강을 돌보는 것은 물론 일을 하든 봉사활동을 하든 다른 사람을 돕든 목적성을 지닌 활동에 참여해야 합니다. 자주 웃고 관대함을 발휘해야 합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새로운 것에 도전해야 합니다. 또 나보다 먼저 죽지 않을 젊은 친구를 사귀어야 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꾸준히 열정을 쏟을 만한 일을 발견하며 받은 만큼 돌려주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가족과 친구, 소중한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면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지금부터 계획을 잘 세운다면 풍성한 말년을 즐기고 마지막 순간까지 행복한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연구를 통해 입증된 두뇌가 평생 고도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두뇌 건강을 위한 10가지 지침이 있습니다. 1. 운동하라. 운동은 인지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합니다. 주관적 기억장애 또는 경도 인지장애를 겪는 사람이 중강도 운동을 실시하면 인지 점수가 향상되고요. 근력 운동은 뇌 기능을 개선합니다. 2. 지중해식 식단과 과일, 채소를 섭취하라. 중년 여성의 체질량 지수가 30을 초과하면 치매 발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러니 두뇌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체질량 지수를 적당한 수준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3. 인지 기능을 훈련하고 자극하라. 자, 매일 무언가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목표를 세우세요. 낯선 외국어를 익히거나 새로운 악기를 연주하거나 새로운 댄스 스텝을 배우거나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학습은 새로운 뉴런의 발달과 신경 연결에 도움이 됩니다. 4. 창의력을 발휘하라. 합창단으로 활동하는 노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 창의적 활동은 노인의 병원 방문과 약물 복용, 낙상 횟수를 감소시킬 뿐 아니라 정신 건강을 개선하고 외로움을 완화하며 활력을 높였습니다. 타인과 더불어 하는 창의적 활동은 한층 더 효과적입니다. 5. 숙면을 취하라. 수면 부족은 노년층의 치매 발병과 인지 저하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알츠하이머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독성 화합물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배출합니다. 장수를 위한 이상적인 수면 시간은 7시간입니다. 7시간 이상 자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6. 약물 복용을 주의하라. 자, 약물은 인지 저하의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수면제라고 불리는 진정제는 뇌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칩니다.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약물은 다양합니다. 감기약, 방광이완제, 근육이완제 등이 그렇습니다. 그러니 새로운 약물을 처방받을 때는 반드시 의사에게 해당 약물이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7. 배움을 계속하라. 청년기에 받는 고등교육은 치매 발병 확률을 감소시킵니다. 자, 하지만 배움은 시기와 관계없이 뇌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8. 보청기를 착용하라. 청력 저하가 치매 발병의 주요 위험 요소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자, 그러니 청력이 떨어졌다면 반드시 적절한 보조 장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청력을 교정하면 치매에 걸릴 위험을 낮출 수 있으며 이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합니다. 9. 건강을 관리하라. 자, 나이가 들수록 기본적인 건강 상태를 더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고혈압, 비만, 당뇨병이 있다면 건강관리에 특히 힘써야 하고요. 흡연은 절대 삼가는 편이 좋습니다. 10. 사회적 고립을 피하고 우울증을 치료하라. 사회적 고립은 두뇌 기능을 떨어뜨리는 주 원인입니다. 나이 든 후에도 공동체에 관여하고 타인과 교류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자원봉사는 사회적 유대를 지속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또 우울증은 두뇌 건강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니 슬픔이나 무기력이 오랜 시간 지속된다면 진료를 받아보는 편이 좋습니다. 적절한 우울증 치료는 인지장애를 완화하고 더 나아가 생명을 구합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는 노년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노후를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보다 평균 수명이 7년 이상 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길러주는 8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매일 긍정적인 일을 찾으세요. 맛있는 커피처럼 사소한 것도 좋습니다. 둘째, 그리고 바로 그 긍정적인 대상을 음미하세요. 일기에 그 일에 대해서 쓰세요. 셋째, 가족이나 친구 등 무언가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시간을 따로 마련하고 감사 일기를 작성하세요. 넷째, 마음 챙김을 실천하세요. 머릿속에 부정적 생각이 떠오르면 재빨리 성경 구절이나 좋았던 기억 등으로 나쁜 감정을 덮어야 합니다. 다섯째, 사건과 사건에 대한 평가를 긍정적으로 재구성하세요. 여섯째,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알고 떠올리세요. 당신은 좋은 친구인가요? 친절한가요? 누군가를 웃게 하는가요? 당신이 지닌 긍정적 측면을 기억하세요. 일곱 번째, 성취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세요. 자, 인간은 현실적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긍정적 감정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여덟 번째, 친절을 베푸세요. 노년학자와 생물학자가 질병과 치매 없이 100세 이상 장수하며 진취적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찾아 인생의 황혼을 삶의 절정기로 만든 비밀을 정리했습니다. 고령화 시대, 우리는 모두 나이 들어갈 것이고 노후의 삶은 점점 길어질 것입니다. 이 책은 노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하루하루가 얼마나 빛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모쪼록 책에서 얻은 깨달음으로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꼬꼬독 꼬꼬독 꼬리에 꼬리를 무는 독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